참 나쁜 놈들인 게 공수처 처음에 못 만들게 얼마나 악을 쓰면서 그
아, 그렇죠.
맞습니다.
네, 맞아요.
패악질을 했습니까? 그러고 나서 만들어지니까 이제 어떻게든 조직도 출범 못하게 하려고 계속 또 추천위원회 추천 안 하고 막 그랬잖아.
네. 맞습니다. 네.
그렇지.
네.
그러다가 나오고 나니까 이제 어떻게든 예산 자르고 조직 못 움직이게 하려고 해놓고
돈도 안 돼요, 돈도.
네.
국정감사 되면 너네들이 한 일이 뭐 있냐.
네.
실적이 없다 이랬었어.
공격 맞아요.
근데 결과적으로는 윤두머리 덕분에 공수처는 수사를 해서 송치를 하면 검찰은 기소만 해야 된다.
맞아요. 네.
그 수사 기소 분리가 이렇게 원칙이고 이렇게 구현되는 거다라는 거를 보여주게 된 거예요.
네.
그렇게 방해하려고 막으려고 했는데 결국은 제도를 설계를 해서 만들어 놓으니까 이게 검찰이 하여튼 장난을 못 치는 결과가 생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노영희 변호사가 항상 주장하는 게 뭐냐면 뭔가를 만들 때 국민의힘이 계속 반대를 해.
예.
네.
그러면 민주당이 그거를 어찌됐든 정치로 풀기 위해서 양보를 한다는 거야.
좋은 거야. <laughs>
아.
양보를 한다고 국민의힘이 그거를 존중하냐?
아, 전혀.
그렇지 않아.
맞아.
아, 그럼요.
양보해가지고 누더기 되면 누더기 됐다고 손가락질하는 애가 국민의힘이야.
그렇죠.
맞아, 맞아.
계속 그래왔.
그래서 절대 양보하면 안 된다는 걸 항상 우리 영희 씨가 주장하는 거잖아요.
맞아요.
같이 했잖아.
뭘 같이 해요?
아니, 같이 주장했잖아요, 같이.
뭘 같이 해?
아, 이거 돌려봐요. 영상 돌려봐요. <laughs>
아니 방금 콧소리랑 같이 해가지고.
뭘 같이 해? 네. 자, 윤석열은 어찌됐든 구속 기소가 됐습니다. 그런데 윤석열은 마지막까지도 이 법 장난질을 계속해서 하고 있어요.
네. 어.
이제 구속 기소가 됐으니까 형사 재판이 시작됐으니 헌재 탄핵 심판은 중지해야 된다고 이걸 또 중지 신청을 할 거래.
아.
와, 진짜 대단한 인간이야. 아니, 그동안에는 뭐라고 했냐? 헌재 탄핵 심판에 집중해야 돼서 공수처 수사에 나가지 못한다 그랬어.
아. 아 맞네.
이 진짜 나쁜 놈 아닙니까 이놈? 아니, 일생을 검사로 살아온 놈이 이 진짜 나쁜 놈인 것 같아.
그러니까 얘는 법을 지키는 거에는 애초에 관심이 없었고 그걸 도구로 어떻게 나의 이익을 극대화하느냐 그거로만 살아왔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보면 또 일관성이 있어요.
아, 일관성 있고 정말 끝까지 나쁜 놈이고요. 게다가 또 윤석열이 또 보석을 청구한다고 하는데 이거는 법적으로도 가능성이 없는 거잖아요.
네, 예. 아예 없죠.
예.
그거를 또 저 보석이 뭔지도 모르고 그냥 변호사들이 하자니까 했을 거야.
네, 사형 무기징역은 보석 안 된다면서요.
아 그래요?
네, 뭐 그렇다고 하던데. 네, 주워 듣기로는.
음.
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깜빡하고 있는 게 내란 사범이라는 사실을 자꾸 잊어먹고 있어.
아, 그러니까 이게 안 된다더라고 법적으로.
그러니까 애처로운 무슨 억울한 일을 당하는 범죄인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돼 있다니까.
예.
그게 먹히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 쟤들은.
자기는.
예, 그게 확실히 먹히고 있다.
아.
사람들한테.
그리고 또 보석을 하게 되면 두 가지 문제가 있는 게요. 첫째는 증거인멸의 위험성도 있고요. 두 번째는 수사에 나오지 않아요. 지금 구속돼 있는데 수사를 안 나오잖아요. 관저에 들어가 보세요. 나오긴 하겠어요?
아니 보석이요 법적으로 안 되니까
안 된다.
그러니까
그거 얘기할 필요도 없어요.
예, 예.
안 해야 된다는 거야. 보석을 하면 안 돼요.
네. 아니 법적으로 안 돼요.
알았어요.
예.
아, 나 진짜 노영희한테만 잘해주냐?
예, 안 됩니다.
<laughs> 편파 방송.
네.
자, <laughs> 그런데 그 일반 이제 접견은 가능해졌거든요.
아,
그런데 이제 김건희는 뭐 접견을 안 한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러나 중에 오늘 대통령실 직원들 4명이 또 접견을 했다면서요.
그러니까요.
예, 그렇습니다. 4명이 접근을 했는데 접견을 했어요.
접근은 아니죠. 접견. 네.
접견을 했는데 이 4명이 접견을 하면서 아 이게 잠깐만 어디 있냐?
네. 누구누구죠? 정진석, 신원식,
정진수 잠깐만 이게 아, 이 찾아야 돼요. 여기 있다.
홍철호.
아, 찾았어요.
김주현, 홍철호.
김주현 맞아요. 4명이 접견을 했고요.
아.
10시부터 30분 동안 접견을 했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현재.
네.
그러면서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가 대통령은 건강하시고 의연한 자세를 견지하고 있다고 전했고요. 대통령실이 국정의 중심인 만큼 의기소침하지 말고 각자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라고 당부했다고 그래요. 자기 걱정이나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에는 본인 논평이죠?
아, 본인 논평입니다.
네.
네.
<laughs> 아, 폐부를 찌르네요.
폐부를 찌르죠.
자기나 걱정해라.
자기나 걱정해. 지금 남 걱정할 때요.
와.
나라를 지금 말아먹고 나서 자기가 할 얘기냐고 이게.
예.
누구 때문에 나라가 이 모양 이 꼴이 됐습니까?
네. 맞습니다.
너나 잘하세요.
네.